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산불난 나의 임야 대박인가요? 표고 경사도 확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불이 나서 내 땅에 있는 내 임야 위에 있는 나무들이 없어진다면 그러면 그 땅이 대박이 나는지 표고 경사도 측면에서 확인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후반부에는 법제처 유권 해석을 통해서 관련된 법제처 유권 해석을 통해서 한 단계 심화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뉴스, 산림청 22일 하루에 8건 산불이 발생했는데 피해 면적이 15.25헥타르였다. 자, 환산하면 46,000평이었다. 자, 하나 더 보고 가겠습니다. 광주 MBC 구례 야산 산불로 21시간 만에 진화가 되긴 했는데 임야가 29헥타르 소실되었다. 자, 환산하면 88,000평. 자, 엄청난 양의 임야가 지금 임야 위에 있는 나무들이 없어졌죠. 산불로 인해서 최근에 이제 봄이 다가오고 지금 딱 산불 나기 좋은 계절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뉴스를 접하면 누구나 저기에 내 땅이 있다면 아, 나 대박 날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 누구나 하실 수 있겠으나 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자, 그것에 대해서 지금 표고와 경사도 측면에서 어떻게 확인하는가? 자, 산불이 났을 때 대박 나는 땅, 그것이 어떤 땅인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문제를 생각할 때 제가 제일 먼저 떠올리는 곳은 북한에 있는 개마고원입니다. 개마고원. 자, 개마고원 지금 사진 보시면 주변이 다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굉장히 높은 지대에 있지만 그 전반적으로 평평하고 넓은 땅이 분포하고 있는 지역. 자, 이 개마고원 지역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번 단순화해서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저 화살표 있는 부분이 개마고원이고 저까지 올라가려면 엄청나게 등산을 오래 해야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저 땅은 어떨까요? 자, 살펴보기 전에 우선 개념 정리부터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표고와 경사도. 자, 첫 번째 표고는 평균 해수면을 0으로 잡았을 때 내 땅의 높이.
자, 평균 해수면이라고 표현한 것은 간조와 만조 때문에 그렇게 평균 해수면 표현한 것이고, 쉽게 생각해서 자, 바다 높이하고 내 땅의 높이와의 차이, 자, 그 차이가 클수록 표고가 높은 것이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경사도. 경사도는 비탈면의 각도. 자, 오른쪽 그림에서 빨간색 부분, 저 부분의 각도를 이야기합니다. 자, 다시 개마고원 쪽으로 돌아와서, 자, 아래쪽에 마을이 있고 위쪽에 고원, 내 땅이 있는데 평지입니다. 자, 마을까지는 도로도 닦여져 있고 전기도 들어오기 때문에 마을에서 살 수가 있죠. 그렇지만 내 땅은 평지이긴 하지만 지금 아무것도 들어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공사를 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 화살표 친 부분, 빨간색 화살표 부분, 저 부분에 대해서 마을에서 내 땅까지 전기 인입비 플러스 도로 개설 비용 견적을 뽑아보면 그 실질적인 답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내 땅 평지인데 저 땅을 제대로 쓸 수가 있다고 그러면 지금 10억을 주고 저 땅을 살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 10억에는 도로, 전기 이런 거 다 포함돼서 10억 정도 들이면 저 땅을 살 만한 사람이 지금 몇 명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을에서 내 땅까지 도로 개설하고 전기 인입하고 하는데 비용이 견적을 뽑아보니까 견적이 만약에 15억이더라. 그러면 15억을 추가로 드려야 되기 때문에 내 땅을 거저줘도 살 사람이, 가져갈 사람이 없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인 개발에 대한 내용, 내 땅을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그런 개발 행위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견적을 뽑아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이런 문제가 또 있습니다. 자, 인허가 문제. 일반적으로 땅이라고 하면 농지죠. 일반적으로 농지뿐만 아니라 모든 땅은 기본적으로 토지 이용 계획을 떼보면 대략 땅의 족보, 그리고 땅의 미래, 운명 대부분 다 나옵니다. 그런데 그 임야의 경우, 특히나 높은 지대에 있는 그 임야의 경우에는 추가로 좀 확인을 더 해봐야 됩니다. 자, 산림청 또는 지역 산림과, 환경부 또는 지역 환경과, 자, 환경 문제, 안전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도로 개설 허가가 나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유식한 말로 재해 영향 평가 대상인데 통과가 어렵다.
라는 말로 요약이 됩니다. 자, 재해 영향평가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고, 자, 아무튼 그 임야 높은 곳에 있는 땅은 표고가 높은 땅은 산림청, 환경부, 자, 여기의 인허가를 통과받지 못할 확률이 크다. 자, 그래서 돈이 있어도 돈을 들이더라도 개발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사도 한번 보겠습니다. 경사도. 자, 경사도라고 하는 것은 지자체마다 다르겠으나 경사도가 한 10도 정도 넘어가면 개발이 어느 정도 어렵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사도 측정하는 방법 한번 보면 지도에서 지금 지형도 부분에 체크를 하고 보면은 등고선이 쭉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그림을 한번 당겨서 보면, 자, 거리 측정하는 어떤 툴이 있습니다. 지도에. 그래서 수평 거리를 측정을 하고 높이는 지금 등고선을 보면 350m에서 400m. 자, 그래서 한 칸이 10m죠. 그래서 50m 높이 차가 난다. 그래서 가로는 113, 세로는 50. 자, 이렇게 해서 곱하기 100을 해주면 44.2%가 나옵니다. 자, 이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경사율이라는 것인데, 경사율을 그 삼각함수로 환산하면 경사도가 나오는데, 그 삼각함수 몰라도 되는 것이 인터넷에 경사율하고 경사도 환산표를 보면 지금 경사율 44%를 구했죠. 그래서 경사율 44%는 각도로 보면 23.7도니까 자, 대략 한 23도에서 24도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임업정보 다드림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주소를 치시면 해당 땅에 대한 표고와 경사도 등의 정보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을 보면 우선 경사도만 보면 20도가 넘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자, 이 땅은 기본적으로 산불이 나도 대박 날 확률이 굉장히 적은 그런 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경사도 무시하고 경사도가 뭐 그 10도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표고가 200에서 300m, 꽤 높은 표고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표고는 사실 절대적인 값이 아니라, 자, 표고가 아무리 높아도 그 주변에 그 마을이 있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표고에 대한 부분은 이 값만 볼 것이 아니라 주변에 가까운 마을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도로를 개설하고 전기를 인입하고 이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견적을 뽑아보면 대략적으로 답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이 땅은 경사도가 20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자, 산불이 나더라도 대박은 기대하기 어렵다. 자, 거의 핵폭탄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정부가 그냥 대대적으로 개발을 하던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대박을 기대하기 어려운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 유권 해석 한번 보겠습니다. 법제처 유권 해석 관련된 내용인데, 자, 임도 설치 시의 재해 영향평가 협의 기준에 대한 질의 회신입니다. 자연재해 대책법 시행령 관련인데, 자, 질의 요지를 보면 지금 자연재해 대책법을 보면 개발 사업의 부지 면적이 5,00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아니면 임도 설치 사업의 길이가 4km 이상인 경우 그때에는 재해 영향평가 협의를 받아야 된다. 이게 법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자, 아래 질의 내용 보시면 길이 4km 미만의 임도를 설치하는 개발 사업의 부지 면적은 5,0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자, 이때 해당 사업은 재해 영향평가의 협의 대상인가? 자, 얼핏 보면 재해 영향평가 협의 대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재해 영향평가의 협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답변이 나옵니다. 자, 그 이유를 한번 보면 부지 면적과 길이를 별개의 기준으로 보고 같은 표에서 정하고 있는 재해 영향평가 대상 사업의 성질에 따라 면적 기준 또는 길이 기준 중 하나만을 적용하려는 의미로 해석할 여지도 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법령의 입법 취지와 목적을 고려해서 해석을 해서 그 의미를 확정할 필요가 있다. 자, 어떤 말이냐 하면, 자, 이걸 보면 이 자연재해 대책법 시행령의 그 역사를 보면 처음에는 4km 이상의 임도만 사전재해 영향성 검토 협의 대상으로 규정하였는데 개정이 되면서 지금 신설을 해서 부지 면적이 5,000제곱미터 이상이거나 임도 설치의 경우 길이가 4km 이상인 경우로 규정을 하고 있다.
자, 그 내용은 지금 행정계획 및 개발사업의 효율적인 수행을 위해서 사전재해 영향성 검토 협의 실시 대상 범위를 실질적으로 필요한 범위로 조정하려는 취지에서 실시 대상을 한정하거나 제외하는 내용으로 개정된 것임에 비추어 볼 때, 자, 법의 취지가 이랬던 겁니다. 자, 이거 개발 못하게 하려고 법을 이렇게 바꾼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전재해 영향성 검토 협의의 실시 대상을 한정시키거나 제외시키기 위해서 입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4km 미만의 임도를 설치하는 개발 사업의 부지 면적이 5,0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재해 영향평가의 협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자, 저도 사실 상식적으로 국어만 봤을 때는 협의 대상 같은데 입법 취지를 보면 평가 대상이 아니라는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은, 자, 법을 문구 그대로 해석하고 그냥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질의도 해보시고 그 담당자, 지자체 담당자 찾아가서 한번 믿어봐야 본전이니까 물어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 자, 왜냐하면 법의 취지, 입법의 어떤 취지 이런 것들은 전문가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그 법을 보아왔던 사람은 의외의 답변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믿어봐야 본전이니까 법에 대해서 질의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자, 이 그림 한번 보십시오. 다시 내 땅이 평지이면 평지는 뭐 넓어도 상관이 없는데, 자, 마을하고 내 땅 평지까지의 거리, 자, 이 거리에 대해서 직선거리가 아니라 임도 설치 연장으로 봤을 때 4km 이상이면 일단 골치 아프다. 자, 4km 이상이라는 말을 기억해 두시면 이런 임야를 선택할 때 기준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내 땅에 내 임야에 산불이 났을 때 그 임야가 대박이 나는 땅인가? 자, 바꿔 말하면 산불이 나도 대박이 나지 않는 그런 이상한 땅을 피해서 임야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표고와 경사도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